자, 이 짧은 코스에서 이 코트에서 엄청납니다. 이용대 드라이브. 아, 받아냈어요.
받았어요.
받아냈어요. 앞쪽으로 짧게 김기정의 스매시. 짧게. 아, 엄청나네요. 자, 이 짧은 코스에서 이 코트에서 엄청납니다. 이번에는 득점에 성공하는 유연성 선수입니다.
Service over.
김기정 선수가 묘기를 부려왔죠.
1 all.
이 스텝이 장난이 아닌데요.
네, 엄청 빠르죠.
변환. 예.
야, 선수들 풋워크는 확실히 다르네요. 스코어는 12대 8. 짧게 이용대 드라이브. 아, 받아냈어요.
받았어요.
받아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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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시 받아냈어요. 뒤쪽으로 길게 때렸습니다. 아, 득점에 성공하는 유연성.
Service over.
창과 방패의 대결에서 유연성의 창이 이겼습니다.
9 12.
용대 선수가 넘어져서 받으니까 이제 방향을 김기정 선수한테 틀었는데 그걸 또 받아낸 거예요.
네.
자, 공을 끝까지 보고 있어요.
네.
네네.
자, 유연성 선수
음.
스피드와 힘을 가지고 있죠.
그렇죠.
아우, 야, 최솔규 선수 가랑이 사이로 받았어요.
또.
아, 이번에는 두 번째는 받지 못합니다.
Service over. 14 16.
자, 저런 퍼포먼스까지 보여주는 게 이제 뭐 우리 최솔규 선수의
아, 뭐.
장점이죠.
네.
<laughs> 16대 14 바로 때립니다. 아, 유연성 선수가 노리고 있어요, 아예. 자, 이번에 김기정 선수 받았고요. 이용대, 김기정
어.
뒤쪽으로 길게 유연성. 아, 이용대 승리.
15 16.
지금 이용대 선수가 유연성 선수의 그런 스타일을 알고 있으니까
네,
네.
뒤로 공을 주고도 앞으로, 뒤로 나가지 않았어요.
영리해요.
네.
네.
너무 잘하는 거죠.
자, 김기정 선수도 <laughs> 네.
잘하는 거죠.
서로를. 아.
네.
이용대 서비스 짧게 높이 띄워줬고 김기정의 스매시. 다시 한번
어?
최솔규.
어!
자, 민턴 하리님이 너무 소리를 지르셔가지고 <laughs> 네, 듣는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네. 자, 네트에 걸렸어요.
Service over. 2 all.
아, 네트에 맞고. 네. 최솔규 선수는 국가대표에서 이제 서승재 선수랑 팀을 맞춰서 호흡을 맞추고 있고요.
아.
자, 이용대, 김기정 스매시. 다시 한번 최솔규 받았어요. 최솔규 스매시. 이용대 뒤쪽으로 길게 최솔규.
헤어핀 유연성.
Fault.
아, 최솔규 선수 받아내지 못하면서 첫 번째 스코어 <laughs> 이용대 김기정 선수가 가져갑니다.
Service over 1 love.
<laughs> 오늘 경기를 위해서 전지훈련까지 다녀오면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네.
뒤쪽으로 길게 김기정, 대각선 이용대, 반대 방향으로 방향 전환 보세요.
그렇죠.
네.
<laughs>
네. 앞쪽으로 짧게 김기정의 스매시, 짧게. 아! 유연성이 팔을 뻗어봤지만 닿지 않았습니다.
Service over 2 all.
이용대 선수가 때리고 때리고 또 때리면 올라올까봐 딱 앞으로 옮겨 오히려 효과적이었어요.
네. 이런 거 보면 참 이용대 선수 영리해요. 네.
네네.
방향을 완전히 바꿔가지고 앞쪽으로 짧게 주면서
아.
넉점 차. 이용대 뒤쪽으로 최솔규, 이용대 받아냈어요.
아우.
다시 한번 이용대, 최솔규 드롭, 뒤쪽으로 이용대 짧게 끊어줍니다. 김기정, 이용대, 유연성, 최솔규 뒤쪽으로 유연성의 스매시, 이용대 받아냈고요. 아!
어!
자, 받았어요. 받았어요. 짧게 최솔규의 스매시, 김기정 받아냈습니다.
아! 아!
김기정의 득점 성공. 아하.
10, 5,
저게 김기정 선수의 그 손목이에요. 반대 이쪽, 반대쪽 터는 거 보세요.
네.
저기.
저걸 어떻게 저 상황에서.
저 정도면 포핸드로 쳐야 되는데 김기정 선수는 백핸드로 치면서 반대로 보내는 거 보세요.
네.
확실히 세계적인 선수들은 다르네요.
네, 미스가 나왔어요.
최솔규 선수의 서비스입니다. 뒤쪽으로 이용대 스매시, 다시 한번, 한 번 더. 앞으로 짧게 드롭샷, 김기정, 김기정의 스매시.
어! 어! 아.
마지막에 좀 아쉬웠습니다.
8, 10,
김기정 선수. 스코어 10대 8.
그러니까 거기 많이 넘어왔으면 그런 위기를 또 살릴 수 있었던 거죠.
유연성의 서비스로 시작됐습니다. 드롭샷 때렸고요. 반대편 계속되는 드라이브 싸움, 결국에는 최솔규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11, 13,
그렇죠. 저렇게 사실 저돌적으로 들어가면서 공격을 만들어내는 게 사실 복식이거든요.
13대 11, 2점 차. 자, 복식의 묘미를 마지막 경기에서 가장 박진감 넘치고 서비스 올려줬습니다. 드롭. 이번에 스매시. 앞쪽으로 짧게. 김기정 드롭. 스매시. 다시 한번 <laughs> 드라이브 싸움. 김기정 스매시. 반대편.
아, 최솔규 잘 봤네요.
자, 들어와.
<laughs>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18 all.
지금 뭐 이용대 선수의 네트 플레이를 다 받아내고 있어요.
18대 18.
최솔규 선수가. 그러다 보니까.
네. 둘이 뭐 훈련도 개인적으로 많이 하니까 둘은.